뉴스타파는 대검찰청을 포함해 전국 67개 검찰청의 예산 자료를 검증해 조만간 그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국민에 군림하는 권력기관이 아니라 검찰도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보고하고 감시와 검증을 받아야 되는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쓰는 기관이기 때문에.
450만 원. 대구지방검찰청이 쓴 특수활동비 지출 내역 기록부와 증빙자료는 매달 같은 금액으로 시작합니다. 시작만 같은 건 아닙니다. 450만 원을 포함해 매달 9건이 같은 금액 같은 순서로 같은 날 지출됐습니다. 마치 매월 공과금이 빠져나가듯 규칙적인 특활비 고정 지출입니다. 2017년 9월부터 12월까지는 450만 원, 90만 원, 50만 원, 30만 원, 40만 원, 135만 원, 25만 원, 20만 원, 10만 원 순으로 이어지고 2018년 1월부터 6월 사이 6개월 동안에는 450만 원, 70만 원, 35만 원, 20만 원, 30만 원, 100만 원, 20만 원, 15만 원, 10만 원 순으로 이어집니다. 영수증 한 장만 남긴 채 같은 날 같은 금액의 현금으로 전달된 이 특활비가 누군가에게 정기적으로 고정 지급된 것입니다. 기획재정부 예산 및 기금 운용계획 지침에 따르면 특활비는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 기타 이에 준하는 외교, 안보, 경호 등 국정수행 활동에 직접 소요되는 경비입니다. 기밀 수사에 쓰도록 돼 있는 특활비 예산 목적을 생각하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지급 패턴입니다. 대구지검은 누구에게 어떤 이유로 특활비를 고정 지급했는지 관련 정보를 모두 가렸습니다. 눈여겨봐야 할 대목은 이 450만 원 고정 지급 패턴이 2017년 9월부터 2019년 9월까지 대구지검 특활비 증빙자료 중 2017년 9월부터 2018년 6월까지 지속되다 뚝 끊어진다는 점입니다. 2018년 6월은 대구지검 지검장이 교체되던 시점입니다. 교체 전까지 지검장은 노승권 검사.
그는 2017년 논란을 일으키며 검찰 특활비 개선 여론의 시초가 된 이영렬 돈봉투 만찬 사건 참석자 중 한 명입니다. 당시 서울중앙지검 1차장 검사였던 노승권 전 지검장은 국정농단 특별수사본부 소속이었습니다. 4월 21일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은 노 전 지검장을 포함한 특수본 검사 6명과 함께 서울 서초동 한 식당에서 안태근 법무부 검찰국장 등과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노 전 지검장은 후배 검사들과 함께 안 국장으로부터 돈 봉투를 받았습니다. 특수본 검사 중 가장 상급자였던 노 전 지검장이 받은 봉투에는 가장 많은 100만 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노 전 지검장이 받은 돈의 출처가 바로 특활비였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청와대가 나서 감찰을 지시했고 검찰은 특활비 집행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개선 방안이 나온 후에도 특활비 오남용을 막지 못했다는 비판이 나왔고 돈봉투 만찬 사건에 연루된 노 전 지검장의 지급 방식에서도 여전히 특활비 사용 취지를 무색해하는 정기 지급 방식이 확인된 겁니다. 노 전 지검장이 대구지검장으로 재직하는 동안 사용된 특활비 사용 패턴에선 연말과 지검장 퇴임 전 몰아쓰기 정황도 발견됩니다. 뉴스민이 지난달 대구지검으로부터 수령한 특활비 지출 내역 및 증빙 자료는 2017년 9월부터 2019년 9월까지 2년치 702장입니다. 이 기간 대구지검은 약 4억 2270만 원을 특활비로 썼는데 이 중 60%가 넘는 약 2억 6,544만 원은 노 전 지검장의 전체 임기 중 10개월치 사용 내역입니다. 이를 월별로 살펴보면 2017년 12월에 약 6,336만 원으로 가장 많은 특활비가 사용됐습니다. 2018년 6월이 약 4,114만 원으로 그 뒤를 잇습니다. 가장 많은 특활비가 사용된 2017년 12월 사용 현황을 보면 12월 1일 450만 원 고정지급으로 850만 원이 9명에게 나눠진 후 13일까지는 다른 달과 큰 차이 없는 집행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12월 21일부터 갑자기 지급 규모가 커집니다. 그날 한 명에게 1,317만 원이 집행되고 엿새 뒤인 27일에는 하루에 20명에게 모두 2,090만 9,120원이 지급됐습니다. 200만 원 3명, 100만 원 11명, 50만 원 5명에게 차등 지급됐고 한 명이 140만 9,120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대구지검에서 연말에 20명에게 수천만 원을 지급한 시기는 대검찰청이 전국 검찰청에 한 달에 2번 특활비를 내려보낸 시점과 일치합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따르면 2017년 12월 대검찰청은 성탄절 다음 날인 26일 4억 1천만 원을 전국 63개 검찰청에 차등 지급했습니다.
뉴스타파는 이를 두고 검찰이 연말 국고 환수를 앞두고 남은 특활비를 나눠 쓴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13월에 돈잔치 같은 대검 특활비 지급 바로 다음 날인 27일에 대구지검에선 2천만 원가량이 20명에게 건네진 것이 확인된 겁니다. 이날 대구지검이 20명에게 나눠준 특활비 2천여만 원의 출처가 대검이 연말에 각 검찰청에 일제히 보낸 4억 1천만 원 중 일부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2018년 6월엔 노 전 지검장이 지검장에서 물러나고 박윤혜 지검장으로 교체됐습니다. 이달에 사용된 특활비를 노 전 지검장 임기가 종료되는 6월 21일까지와 그 이후로 나눠 살펴볼 때 노 전 지검장의 임기 말 몰아쓰기 의혹이 짙어집니다. 2018년 6월 한 달에 대구지검이 쓴 특활비 4,114만 원 중 대부분인 약 3,966만 원이 6월 21일까지 사용됐기 때문입니다. 6월 1일 450만 원 고정 지급으로 750만 원이 9명에게 지급된 후 19일부터 사흘 사이 지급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19일은 고위검사 인사가 발표된 날로 대구지검장 교체도 포함됐습니다. 19일에만 1,000만 원 1명을 포함해 4명에게 1,460만 원이 나갔고 20일엔 390만 원이 9명에게 나눠 지급됐습니다. 21일에도 500만 원 1명을 포함해 5명에게 975만 원이 지급됩니다. 반면 6월 21일 이후 특활비 집행액은 6월 25일과 28일 두 차례 148만 3,960원에 불과합니다. 영수증상 25일 집행한 걸로 되어 있지만 지출 내역 기록부에선 21일로 기재된 50만 원마저 여기서 빼버리면 6월 집행분의 거의 대부분을 노 전 지검장이 집행했습니다. 기밀 수사와 관련 없이 퇴임 전에 특활비를 몰아쓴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노 전 지검장은 관련 입장을 묻는 뉴스민 질의에 특수활동비는 검찰 내부 규정에 따라 엄격하게 사용 집행되어지고 있으며 매년 그 사용 내역을 내부 감찰을 통해 확인한다며 공직 재직 중에 있었던 업무 내용을 사인으로서 공개하는 것은 적절치 아니하니 더 궁금한 내용은 검찰에 정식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하시기 바란다고 답했습니다. 뉴스민 이상원 기자입니다.